그거 누가 주셨어요? 그 길 가다가 그냥 누가 주셨어요? <laughs> 팬클럽 분들이 주셨죠? 아, 우리 아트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한번 흔들어 보실까요? 와, 너무 예쁘네요. 혹시 저 TV에서 보신 분들 한번 손 번쩍 한번 들어볼까요? 트로신에서 보셨어요. 반갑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그때 이제 2014년도에 출전을 해서 대상을 받게 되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포항을 정말 오랜만에 이제 내려왔어요. 그래서 너무 저는 행복한데, 에? 밥 먹었어요. 밥 먹고 왔어요. 저기서. 여기 바로 저기서 먹고 왔습니다. 그래서 밥도 너무 맛있게 먹었고 오늘 정말 기대를 하면서 내려왔는데 여러분.